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웅입니다. 네, 오늘은 열, 열쇠, 열쇠 찾기, 미션 열쇠 찾기인가 꺼내보겠습니다. 룰, 맨 위에 건 안 보이고, 방, 방송 환영, 맵 이탈 금지, 재밌게 플레이. 아니, 안 보이게 왜 해놨대. 별점 다섯 개, 고고고, 짱. 어딨어? 열쇠 빨리 찾아.
응.
찾은 것 같은데 벌써. 어? 내 맵 부쉈는데요.
내 부셨다.
이거.
오빠 그냥 이거 창을 부수고 가면 안 돼?
안돼.
맨손으로 부시고 싶은데 봐봐.
니나 빠방. 걔는 일단 이거 이 돌 이 돌이 수상해.
응, 내가 캘게 맨손으로.
얘 손이 느리냐? 야, 잠만 달래 걸렸어. 아야 잠만, 아 달래. 아야 잠만, 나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레벨 일 스톤랜드. 음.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탈출해? 야,
왜?
오늘 안 돼. 빨리 돌 캐. 야, 그거 누가 캐래. 하지 말라고. 빨리 블럭 만들어서 빨리 다시 설치해.
엄마.
블럭 만들어서.
나 두 개밖에 없어. 줄게. 나 두 개밖에 없거든.
왜 나 뒤줘? 아, 니가 버려. 니가 삭제. 니가 삭제하라고.
돌 부술게. 돌, 돌.
아, 예.
이거 아니야.
잠만.
뼈돌 수상해.
야, 아니, 네 머리 있지?
오빠!
네 머리에 스티브다.
어디? 어디 한번 봐볼래?
이렇게. 봐봐.
아, 오빠 가까이서 보니까 잘 안 보이지? 좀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오빠 좀 뒤로 가봐. 오빠는 위에 보고. 오빠는 위에 보고. 아무닌데?
야.
왜 뭐야?
야. 왜 계속 때리냐?
레벨 이 스톤랜드. 아, 자고 싶어.
빨리 깨. 빨리 이거나 깨셔. 발광석 깨기 금지다.
음, 음, 깨는 거 아니었어?
야, 침대 왜 깨냐? 아닌데.
그럼 뭘게?
이거 소리님이 좀 이상해갖고 죄송합니다.
뭐가?
아니, 왜 어디 갔지? 없는데?
여기도 없는데?
때려.
내가
에이, 아니네.
레벨이 스톤랜드. 스톤이니까 스톤이 돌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돌 안에 숨겨져 있다. 안 되겠어. 무기는 안 꺼내.
아무것도 꺼내지 마. 응. 여기도 없어.
네.
여기도 없는데? 여기도 없는데? 음,
그래, 지금 캐고 있잖아. 왜 없냐, 여기?
내가 찾은 건 없는데, 여기도 음.
이렇게까지 하는데.
어, 저기 있다.
야.
챙겼어.
한 개는 짝 잘라놔.
도서관.
이게 잠만요, 널레.
아, 이젠 그거 빼.
뭐?
그거 오빠가 낀 거 빼라고.
안 꼈네. 이게 잠만 나 렉 너무 심해. 뭐야, 이거. 대놓고 나와 있는데. 근데 나 처음으로 돌아왔냐?
레벨 사 벽돌 소파.
캔디, 캔디. 캔디, 캔디.
오빠 왜 잘 캐고 있었는데?
뭔 일 있었어?
왜?
아니, 니가 못 열게 하잖아. 왜 안 열어줘?
아, 왜 때리냐고 자꾸.
니가 아까 많이 때렸어.
음.
야, 이거 어떻게 찾냐?
아, 오빠 비키라고 좀!
니가 비켜. 니가 비켜, 내가 비켜. 응? 나 아닌데? 응?
오빠 혼자 빠졌는데.
여기 있다. 사다리 세 개 두고. 걔는 찾았어.
내가 먼저 찾은 거잖아. 오빠가 뺏어간 거고.
내가 먼저 찾았는데.
내가 먼저 찾았거든.
내가 먼저 찾았는데 니가 길 막았잖아.
오빠가 이번에 자기 누가 캐는 거 방해하지 말고. 어, 왜 나도 때려?
아니, 아니 이거 상자가 안 열려.
내가 벌써 열었어. 이거 너무 쉬운데?
여기 대놓고 나와 있는데?
여기도 있는데?
어,
응.
누가 운이 더 좋은 걸까요? 역시 나네. 어? 야, 뭐야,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뭐냐?
잘 내려가.
야, 안 돼!
그럼 저긴가 보네.
여기, 어? 뭐지? 나 튕겼어. <laughs> 거의 다 캤는데.
빨리.
야, 이 핸드폰에 걸렸어. 아, 김기현 승질 나갔는데. 야, 비 온다. 어. 야, 이쪽 내 자리인데 왜 네가 여기 있냐?
여기 내 자리인데.
내 자리야.
여기 내 자리야.
비켜. 비켜.
뭔 소리야, 여기 내 자리인데.
아니야, 렉 때문에 그런 거야.
여기 내 자리야. 오빠 자리가, 오빠 자리가 저기잖아.
아이고, 미안.
여기가 내 자리라고.
아니, 나 안 켜져 있잖아, 나도.
여기 내 자리라고.
아, 몰라.
여기도 안 켜져 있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여기 내 자리 맞다고. 오빠는 분명히 저기 있었어.
헤드샷.
여기 내 자리라고.
헤드샷.
여기 내 자리라고. 왜 자꾸 치는데.
한 대 때리는데 피가 삼이나 나네. 어.
사람들 겁나 없어. 왜? 사다리 세 개? 왜?
다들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빠 때문에 못 가잖아.
오, 야, 뭐야. <laughs>
오빠 때문에 갇혔잖아. 비켜, 오빠. 오빠 저쪽에 가 있어, 일단.
빨리 설치해. 오, 사, 삼. 야.
괜찮아? 어, 레버 두 갠데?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설치해.
설치하지 마.
멘붕 올 때 그거 쓰자. 아, 뜨거. 아, 뜨거. 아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
어,
여기 내 거.
Come on. 여기 내가 먼저 찾았잖아.
내가 먼저 찾았어.
내가 먼저 찾았어.
내가 먼저 딱 서 있었잖아.
옆에서 찾았어.
야, 니 걸로 해.
뭐?
니 거 있잖아.
없는데 나 그, 거기 찾아.
레버.
잠깐만. 내 걸로 할게.
두 개 설치했냐?
어. 아니야. 가자! 오빠 빨리 가.
잠만.
빨리 와.
또 버그 쓰게. 좋은 생각이지.
오빠 빨리 와.
멘붕 올 때 이거 쓰자. 응.
캐 빨리. 아, 이거 짱 캐줘.
아우, 뭐가?
이거 역시 다이아 곡괭이로 옵시디언 캐는 것보단 더 오래 걸려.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있는데?
빨리 해.
어, 왜 힘들게 그거 캐고 있었어?
빨리. 어, 얘 나 같이.
아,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게, 에. 아, 이거 왜 안 열려져?
비켜봐.
알았어, 비키고 있어. 아,
예, 예, 잠만, 얘, 나 렉 걸렸다. 어, 야, 잠만, 나 렉 걸렸어. 이씨, 아.
아, 오빠, 나 거미줄 캐고 있었는데 오빠 때문에 다시 해야 되잖아.
다시. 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다이아, 이거, 이거, 컴퓨터로는 다이아 곡괭이로 옵시디언 캐는 것도 엄청 오래 걸리가자. 그거야, 완전.
그니까. 어, 가자. 빨리.
야, 야, 저거 설치.
칼 있어, 칼?
아니.
아.
야, 이건 또 어떻게 캐냐? 이걸로 캐냐? 야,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캐, 이건 또.
잠깐만, 내가 저쪽 갔다 올게. 어. 어.
이걸 왜?
아, 너무 늦어서. 마지막 레벨 십이 레벨. 노, 기, 다. 노가다? 노가다.
야, 빨리.
키키키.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저거 부실게.
왜, 부셨는데? 빨리, 빨리 너부터 들어가. 그냥 친절한 거.
끝. 정말로 끝.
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떻게 레벨 끝인데.
맨 마지막으로 싸우자. 와, 야, 야, 렉 거, 렉 너무 걸려. 야, 어딨어?
나 한 칸도 안 옮겼다.
야, 야, 너 왜 이렇게 멀? 아, 타이, 타이, 타이. 연습 시간. One, two, one, two. 왜? 왜? One, two, one, two. 연습 다 됐어. 어, 야, 근데 너 왜 안 맞으냐? 야, 나 참, 피, 피. 아, 피 좀 찾자, 피, 피.
아, 피 채우는 게 어딨어. 그냥 막 싸우는 거지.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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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빠, 빠하, 빠하, 빠하.
잠만, 진짜, 잠만.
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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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하.
아니, 잠만. 어, 피 씌웠어, 시작.
아, 오빠 힘 썼잖아.
에? 내가 안 썼는데?
힘 썼네.
아니, 안 썼는데?
힘 썼잖아.
네, 오늘은 이쪽까지, 이쪽까지만 하겠습니다.
힘.
좋아요, 구독.
오빠 버그.